안녕하세요. 엄또뜨 내 나래 와주도록 꼬마입니다.
6개월 동안 작업한 결과물들 함께 구경하실래요? 클래스에서는 필 누아지로 작업하지만 저는 핑고 트위드로 작업했어요. 실이 두툼해서 초보들이 작업하기 좋아요. 7mm 대바늘로 숭덩숭덩 뜨면 꽤 빠르게 완성할 수 있어요. 아기 자면 매일 저녁 뜨개 타임을 가졌어요.
엄마 뭐해? 엄마 뭐해?
보시는 것처럼 기모가 장난이 아니에요. 전 비염이 없지만 뜨는 중간중간 재채기를 하면서 떴네요. 색상은 로즈로 구매했는데 검정 트위드가 콕콕 박혀 있어서 심심하지 않아요.
님이 말이 않아요.
털날림 빼고 만족해요. 이거는 누구 스웨터예요?
이오니까 트위터예요.
두 번째는 첫 번째 스웨터와 같은 도안이에요. 어른용은 7mm로 떴는데 아이용은 4mm로 작업했어요. 한번 떠본 거라 그런지 두 번째는 빠르게 떴어요. 이 디자인이 생각보다 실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베이지로만 쭉 뜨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실이 부족할 것 같아서 핑크로 배색을 했더니 나름 상큼한 아이용 스웨터가 만들어졌어요. 이 옷을 뜬 데일리 코트는 세탁 후에도 변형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막 입히려고 뜬 건데 정말 막 입고 있거든요. 세탁기에도 막 빨고. 세탁이 편한 데일리 코튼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왜 없는지 아시죠? 세 번째로 만든 탑다운 가디건은 푸르시오 했고요. 푸르시오한 털실과 산데스간 틴 실크 모헤어를 합사해서 이렇게 예쁜 스웨터를 만들었습니다. 저 필다르 램스울 20볼 샀는데 아기 가디건 뜨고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어쩌지 고민하다가 합사해서 떠볼까 생각하고 틴 실크 모헤어 키트색 주문했거든요. 정말이지 게이지 뜨는 순간부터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나도.
그래서 이 스웨터는 콧노래 부르면서 작업했어요. 저에게는 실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레글런 스타일로 가죽 스웨터를 만드는 것이 저의 목표예요. 2021년에 올해 저의 목표예요. 다섯 번째는 딸아이의 목도리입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전 딸 것만 만들고 있어요.
네키 목도리가 예뻐서 떠주고 싶었는데 와, 저 이거 뜨다가 화가 정말 너무 났어요. 램소프트 털실이 심지 옆에 날개사, 링구사? 아무튼 그래서 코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정말 내던져버리고 싶었어요. 그런데 요즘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답니다. 세탁기에 막 돌려도 변형 없어서 좋아요. 딸아이 bottom-up 조끼를 떴어요. bottom-up은 처음 해보는 건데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일주일 정도 걸렸어요. 이거 떠보니 왠지 bottom-up으로 조끼를 창작할 수 있겠다는 이상한 자신감이 생겨서 아이패드에 끄적끄적 대충 도안을 만들어 봤어요. 올해 한번 떠봐야겠네요. 이 머스타드 색상 정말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아이들이 입으면 진짜 예쁜 색상인 것 같아요. 세탁망에 넣고 세탁기에 돌려서 입고 있어요. 일곱 번째는 탑다운 치마예요. 허리부터 통으로 내려오는 A라인 디자인이에요. 저는 주름이 많이 잡힌 치마를 뜨고 싶었는데 클래스에서 제공된 도안이 A라인 치마였어요. 귀여운 멜빵 치마랍니다. 마지막으로 카라 탑다운 스웨터입니다. 패션아란 실로 주구장창 뜨고 있어요. 카라가 있는 디자인은 처음이었는데 힘 조절을 못해서 그런지 카라가 말리더라고요. 스팀 작업을 해봐야겠어요. 2020년은 육아와 뜨개를 빼면 아무것도 남지 않네요. 올해도 즐겁게 육아하며 뜨개하는 것이 저의 바람이에요. 여러분도 건강하시고 더 행복하세요.
영상 맞추셔서 꼬매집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영상까지.